뭐야 씨. 한 번을 안 나와 왜.
전방 밖까지 위세를 떨친 백마 장군 공손 용맹한 기세를 누구도 막을 수 없다.
공손찬. 조순 좋아. 더럽게 안 뽑히네 씨.
내 유성추는 강력하고 정확하다.
왕쌍.
제가 주군의 열 가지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.
어, 에스피 갑바 좋아. 황보승이 나와야 되는데 이번 시즌은 황보승이라서. 야 진짜 한 다섯 번만 해요. 한, 혼자 한 번씩 나오네.
큰 일을 하는 사람은 과감히 결단을 내려야 한다.
쓸데없는 애들 나오지 말고 이번 시즌 애들 나오라고.
아탈이 천하의 인재와 보물을 찾겠다.
와 실화야? 아, 황보승이나 이런 애가 떠야 되는데 완전 에반데?
울타리와 땔감 더미에서 노는 제비와 참새가 어찌 기러기와 고니를 이해하겠는가.
이런 애 내보내지 말라고.
질주하는 서량의 철기를 두려워하라.
와, 아니 십칠 시즌 장수 한 번도 안 나오는 거 실화야?
적군을 포위할 때 반드시 퇴로를 남겨둬야 합니다. 도망치는 적들은 사기가 떨어져 있는 법이니 손쉽게 무찌를 수 있습니다.
내 눈으로 앞으로의 전투를 지켜볼 것이다.
와, 야 이제 뭐 한 일곱 번 정도 남았는데 한 장도 안 나와? 황보승이? 장본 씨. 딱 천구만 남겨놓고 다 뽑는데.
와, 이러면 <laughs> 어떻게, 어떻게 뽑아? 야, 황보승 진, 아니, 한 장도 안 나왔어. 와, 너무하네. 아무리, 아니, 테섭이어, 테섭이면 더 잘 나와야 되지 않나? 아무튼 테섭 첫 번째 금화 주는 걸로 뽑은 건 이 정도. 진짜 아무것도 안 나왔습니다. <laughs> 아씨, 어차피 이전했으니까 마지막 한 번 더 뽑자. 야, 여기서 안 나오나 진짜? 황보승 한 장이라도 나와야지.
누구보다 먼저 적진으로 돌격해서 다른 이들.
어.
이 나라의 태평성세는 나로부터 시작될 것이다.
<laughs> 끝까지 역을, 여, 엿을 먹이는구만.